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속에 살아있는 전설 찾아가는 금속 서비스 전문가 한화 자동 시스템입니다. 오늘은 영종도 현장에 나와 있고요. 용도는 개인 전원 주택의 출입 자동 대문 보차로 공사입니다. 규격은 폭이 큰 대문 폭이 오 미터에 높이 일 점 구 미터, 사람 출입문은 일 미터에 일 점 구 미터, 금속 기둥까지 적용을 하였습니다. 방식은 슬라이딩 방식이라고 그러죠. 아, 한국말로 미닫이, 오른쪽에서 왼쪽 혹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미끄러지 흘러가는 그 시스템인데요. 그러면 저희가 작업이 깔끔하게 완료가 되었으니 제가 문을 개폐하도록 하겠습니다. 큐! 자, 문이 정상적으로 지금 화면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미끄러지듯이 흘러가는 개폐 방식입니다. 유튜브에 한화 자동 시스템을 검색을 하시면 보다 다양한 타입의 자동화 시스템을 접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또 작업이 깔끔하고 무탈하게 작업이 끝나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자, 좀 전에 문이 정상적으로 개폐가 되었습니다. 그럼 운전자가 출입문으로 차량을 들어와서 이제, 이제 문을 닫겠죠. 저희는 수신거리가 길어서 운전자가 문을, 어, 개폐할 때 미리 리모컨을 작동하면은 보다 편리하게 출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문을 지금 제가 닫도록 하겠습니다. 큐! 자, 대문의 종류는 금속 대문으로, 아, 설치 완료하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안전하고 무탈하게 작업이 끝나서 아주 좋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현장에서 보다 나은 서비스로 고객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이 아주 부드럽게 잘 닫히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축주분 이하 관계자분께 모두 모두 감사드리며 다음에는 다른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